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베이스 오영이사입니다. 여러분의 회사는 재물조사 시스템 도입 검토 시 기대효과 분석을 어떻게 하고 있으신가요? 오늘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실제 초대형 기관의 재물조사 시스템 도입 후 투자효과 분석 사례를 손에 넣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재물조사 시스템 도입 시 정량적 효과 분석에 대한 정보가 없어 이를 찾고 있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앞선 기업들에서는 재물조사 시스템 투자 효과에 대한 정보를 활용하여 시스템 도입 타당성 판정의 합리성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초대형 기관에서 확인된 투자 효과 분석 결과의 활용 여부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재물조사 시스템 투자 효과를 활용하게 되면 회사 재물조사 시스템 도입 업무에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먼저 개선된 시스템 도입에 따른 예측 가능한 재물조사 시간이 확인되어 효과적인 재물조사 계획 수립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개선된 시스템 도입에 따른 업무 시간 단축 비율이 확인되어 정량적 비용 절감액 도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물조사 시스템 투자 효과 분석 정보를 통해 시스템 도입 경제성 분석에 따른 사업계획의 타당성 판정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번에 이러한 초대형 기관의 재물조사 시스템 투자 효과 분석 정보를 하나의 동영상에 담아 총무팀장님께 2022년 11월 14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간 한정 무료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본 동영상 주제 관련 노하우 공유와 질의응답이 가능한 무료 온라인 세미나 참석 기회를 제공하며 재물조사 프로세스 노하우 인기 동영상을 7회에 걸쳐 연속해서 발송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재물조사 시스템 도입 시 경제성 분석 방법을 손에 넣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의 설명문에 있는 무료 동영상 신청서를 클릭하여 간단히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물조사 업무 효과성을 빠르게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재물조사 시스템 도입의 이유와 목적에 대해 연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올려드리는 동영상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